아유, 공주님 고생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공주님 잡으면 안 돼요. 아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꽃이 이쁘냐, 우리.
고마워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우.
가자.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laughs> 갑자기 풍선을 단체로 내놓으셔서.
야.
앞에 미리 못 나눠줘가지고 시작할 때만 나눠줘.
아, 군수님 한번 찍으세요.
정말 잘했어.
여기 카메라.
오.
또 오셨어. 같이.
뒤에 또 오셨어.
손녀한테 보내주라 그래 이거.
저한테도 보내주세요. 아, 잠시 자, 여기 내 걸로.
여기다 주시면 돼요.
자, 요거 네. 너무, 너무 좋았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참 잘했어요.
네. 하나, 둘, 셋. 많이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뻐. 우리 공주가 예뻐. 노란 장미.
오늘 옷이 엄청 예뻐.
예쁘죠, 예쁘죠.
저 폴이 왜 자꾸 저쪽으로 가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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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말벌은 괜찮아.
아, 그래도 싫어, 그래도 싫어. 무서워요. 맞아요. 곤충은 정말 다 싫어.
어.
차 앞에서.
아, 곤충 진짜 싫어.
차 앞에서 찍어요.
꽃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요만한 것도 아니고 이따만한 게.
아니. 아니, 그 천사가 꽃이라서 온 거야.
아, 우리 단체가
꽃을 안에 넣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꽃을 안에다가 차 안에다가.
벌이 올까 봐요.
어.
아니 벌이 공주님 우리 공주를 알아보네.
그러니까
가짜 꽃은 차 안에 넣고 진짜 꽃만 차 밖에 놔두고.
천사 꽃 보고 온 거야.
공주를 알아봐 벌이. 아이 참.
근데 내가 바쁜데 빨리 가야 되는데 딱 노는 거 보고 아 너무 잘한다. 그래서 이거 섭외하려고 하면 누구한테 얘기해?
여기 고모님.
매니저.
네.
우리 매니저 명함 하나 줘. 그래서 내가 명함을 하나 줄게.
네네네. 제가 그럼 저희 언제 오면 돼요?
아니야. 야.
<laughs> 저희 언제 오면 되냐고요?
앞으로 전국적으로.
네, 찍었어요.
어.
사진 한번 좀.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일로 와. 예쁘게. 자, 일로 와.
응, 명함.
아, 이렇게 참 멋있다. 자,
근데 이게 사진 어떻게 전달하시는 사진
사진 어떤 걸로?
그 명함에 있는 메일에
맞아요.
저희가 지금은 팬카페 가입하셔야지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매니저님, 저기.
아, 여기를 자리를.
어제 뭐야? 이쪽.
여기 카메라는 여기 있고요.
열심히 브리핑 하시고 계신.
저기 얘기해드려야지.
얘기했어.
예쁜데, 우리.
감사합니다.
멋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국.
네, 감사합니다.
자주 뵙.
우리는 팬분들이 영업을 뛰시네요. 팬분들이 영업 뛰시네.
전국 땄다.
여기 얼굴에 여기다가. 여기 앞이야? 앞에 정면, 정면에다가.
우와, 이거. 이게 원래 있었
문제님, 사인하고 가져와, 그냥. 너무 예쁘잖아.
안 돼요.
갖고 가요.
자기 거 아니라고.
갖고 가요. 토끼만 줘, 토끼만.
토끼 가져가야지.
꼼꼼하기도 한다.
아, 진짜 더 끝내주네. 진짜 더 끝내줘.
나머지는 왜?
때문에
아, 마르면 써요.
그게 아니라 이게 가려졌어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이제 주면 되겠네.
아, 괜찮아요.
안 가려져.
됐어요. 자, 이제 우리 단체 사진 찍어요.
네, 직접 오랜만에 이까지 왔는데.
천사님, 물 많이 드세요. 시들지 않게.
꽃이었어.
오늘 아까 가평 특산물 이야기했지. 가평 특산물, 가평 그게 잣이라고 아까 받은 거 잣 알아?
네네. 네, 네, 알아요.
알아? 잣이 뭔지?
사진 찍을게요.
잣이 뭔지 알아요.
그걸로 막걸리 담그면 맛있대.
수정과 같은 데 보면 동동동 뛰어오는 거.
황금 탐사님이 이거 저거 했는 건데 이 말
아, 내가 34년간 회사 다니고 정년퇴직하면서 만든 책이야. 내가 지은 책이야.
아주 그 대충 봤는데
이게 예전부터 주려고 했었는데 내가 계속 있다가 내가 못 줬어.
저자가 탐사님이세요?
예.
빨리 이제 찍고.
네, 찍고
여기서 찍어요?
빨리 가셔야 되니까.
이게 그 경주잖아, 고향이.
우리 8분밖에 안 지났어.
경주에 신라 금관 있지. 신라 금관.
저기도 찍어 가평 인형 앞에서?
금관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막 이런 것들 이야기가 있어. 왕들 이야기 있고 막 그런 것들이야.
이동.
한 시간 날 때 한번 봐봐.
감사합니다. 잘 읽을게요.
아,
하필인데 안 되는데.
둥글게 짠 둥글게 둥글게 짠 빙글빙글 돌아가.
옛날 종류인데도 안 해? 옛날 종류인데도 알아?
초등학생 있을걸?
배워요. 오세요. 이쪽으로 쓰세요.
배우지는 않아도 있을 거야 아마.
빨리 이게 모아 모아. 이게 모아.
모아야 돼, 모아야 돼, 진짜.
이게 모아. 이게 모아.
모아 모아 모여 모여 모여.
왜냐면 이거 좀 찍고.
나오세요.
잠깐만.
네네네. 옆에 서세요. 일렬로 설까요? 오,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예쁜데요? 이게 너무
인형.
알아? 그거 뭔지? 아니, 이거 귀여운 저기 귀여운 열쇠고리 이거 뭐지?
금 좋아하죠?
이거 열쇠고리?
경주에 신라 금관 있죠.
아니다.
네, 그 진짜 다 금이에요, 박물관이.
금하고 구리하고 금하고 구리하고
아니죠? 아, 그쵸, 그쵸. 저도 볼 때마다 궁금했어요, 박물관. 저기 진짜 금인가?
모조로 한 거는 진짜 금일 수도 있고, 그 원래 금관은 섞여 있는 그런 것들.
<laughs>
섞여 있구나.
제가 또 금을 전문해서
저도 봤었어요, 예전에.
시간 날
KBS에서 책 소개로 나왔었어요. KBS 방송, 예, 아침 방송에서.
제가 볼게요. 제가 수연이한테 설명을.
차문 좀 열어주세요, 매니저님.
그거 내일 가요. 아, 받으셔요.
진짜.
새벽에 실님이 그 용산 광고 거기 찍으러 갔다가 거기서 오늘 거기서 찍고 있다.
오늘?
거기 여기 온 김에 노을님하고 찍으러 갔는데 차를 잘못 타가지고 엄청 고생하셨대.
맞아요.
그래서 막 거기서 공주님 나 저기 한다고 전해달라고.
닫으세요.
근데 오늘 옷이 되게 화사해. 색깔이 진짜 이쁜 색깔이야.
<laughs>
잘 먹을게요.
확실히 하얀색이 더 예쁘다.
하얀색하고 그 요런 아이보리색이 예쁘네. 너무 잘 어울려.
매니저님 수고하세요.
저기 우리 공주 저기 뭐야 엔젤님이 대추랑 내가 배랑 실어놨으니까 가서 막 깎아서 많이 먹어. 목 아프면.
아, 엔젤님이 있잖아. 나한테는 사과 대추 안 주더라고.
우리 공주 거밖에 못 가져왔어.
이모도 못 받았어.
다음에 깎아서 이제 다음에 깎아서 나눠 먹어야지.
네, 응원과 모든 선물 감사합니다.
네, 너무 보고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다. 우와.
오, 박을 뻔했어.
가면서 단풍 많이 보면서 가.
춘천에서 봬요.
춘천에서 만나.
네.
어.
가평 아니요?
아유, 나 진짜 웃긴다.